아, 또 저희 이제 송이산 이렇게 보시면 딱 송이뼈리죠? 네, 일단은 나무를 지금 좀 쳐내긴 쳐냈는데, 쳐내서 몇 년 동안 지금 이제 요 지금 돼 있는 산입니다. 아, 산 전경이 이렇고요. 네, 소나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다가 또 여기 뿔쑥뿔쑥 튀어나왔길래 봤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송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일곱 개가 또 송이가 나와 있네요. 아, 이 주변에 더 있을 것 같은데, 네, 일단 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너무 이쁩니다. 일곱 개 줄송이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도 제가 지금 여기 하나가 보였어요. 네, 옆에 있는 게 하나가 보여가지고 보이는 곳을 이렇게 싹 살짝 뒤집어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렇게 또 두 개가 또 튀어나왔습니다. 네, 이쁘죠? 가시 피지 않는, 예, 일 등급 소나무들, 일, 일 등급 송이. 여기 보시면 소나무 밭이에요. 근데 여기가 깔이 많이 깊어서 애들이 지금 이렇게 숨어 있다가 올라온 겁니다. 네, 이걸 찾는 데는 지금 많이 힘들어요. 그래도 앞으로 더 대박 날 거라 믿고, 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도 이렇게 네 송이가, 네, 이렇게 송이가 쭈루룩 있죠? 네. 지금 이게 송이가, 아, 여기 또 있네요. 여기 네 송이가 있고요. 지금 옆을 또 보다 보니까 여기가 또 하나가 더 있네요. 다섯 개. 이 주변에는 지금 말랐지만 그래도, 어, 포자가 지금 남아서, 네, 그, 이, 지금 송이가 있다는 뜻입니다. 위아래 이런 데도 잘 보면 포자가 딱 걸쳐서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어. 여기가 살짝 튀어나왔는데 여기 볼까요? 아, 아니네요. 네, 일단은 총 다섯 개. 하나, 네, 저기 네 개. 네, 일단 송이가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자, 보시면 지금 이게 여기가 양지입니다. 양지, 햇빛이 바로 들어오는 곳인데 이렇게 지금 나무들이, 이런 잡나무들이 가렸어요. 하지만 위에 소나무들이 있습니다. 요 소나무들 밑에 보시면 지금 모르겠어요. 여기는 없고 여기도 없고, 지금 요쪽 지금 여기 낙엽이 많이 졌잖아요. 네. 근데 낙엽들 따라서 지금 요렇게 송이가 올라와 있습니다. 네. 송이가 요, 이, 이, 이런 데서 나는 게 땡양지보다도 애들이 더 좋아요, 물건들이. 일단은 자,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있죠. 네, 세 개, 그 다음에 여기 또 있는 것 같은데. 네. 야, 좋네요, 이거는. 여기 네 개. 아, 여기고, 어, 저쪽에 저기도 올라왔는데, 아, 아니구나. 일단은 네 개 하고요. 둘, 두 개, 세 개, 네 개. 여기도 뭐가 올라왔는데, 아, 아니네. 아휴. 자, 일단은 여기서도 지금 현재 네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아, 방금도 이쪽으로 밟고 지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여기 길인데, 이렇게 길목인데, 오, 여기에 이렇게 지금 하나, 둘, 네, 송이가 여기 세 개, 네, 세 개, 여기 네 개, 네 개, 다섯 개, 네, 여기까지 여섯 개. 지금 여섯 개가 보입니다. 여섯 개가 보이고, 방금 전에 또 왼쪽을 봤더니 저기에도 지금 하나가 올라와 있어요. 일곱 개네요. 지금 여기서만 지금 한 사십 개 정도 딴 것 같은데, 예, 저기 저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땅을 뚫고. 예. 일단은 저희 송이산 대박이네요, 오늘. 아유, 자, 참 계속 계속 더 돌아보고 대박자리도 만나보겠습니다. 네. 어, 지금 저쪽에서 송이를 따고 이렇게 걸어가는데, 네, 여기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네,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근데 보시면 요게 뭔가 이상합니다. 여기 이렇게 두툼하게 올라와 있어요. 네, 이걸 딱 까보겠습니다. 이걸 까보면, 자, 요 송이 보이십니까? 이야, 진짜 여긴 소나무가 크거든요, 지금. 자, 이렇게, 아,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 밑에 일곱 개까지, 일곱 개가 한 군데 났습니다. 아, 이렇게 큰 두 통에 이렇게 같이 일곱 개가 나 있다니 대박입니다, 대박.
아, 네, 제가 좀 아까 말씀드렸죠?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한 자리에 일곱 개. 근데 지금 여기를 또 이제 살짝 올라온 데가 있어서 보니까 자, 여덟 개, 아홉 개, 그리고 열 개. 자, 이렇게 줄송이가 돼 있습니다. 자, 이건 다발송이고요. 네, 여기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나는데 요 위에도 지금 현재 있을 겁니다. 제가 찾아보도록 해야 되겠죠? 네, 일단 송이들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자, 일단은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또 이제 요 옆으로 지금 쭉 왔습니다. 네, 옆으로 쭉 와서 보니까 지금 송이가 네, 여기 여기 한 개 올라와 있죠? 네, 요거 한 개가 보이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요 안에 또 한 개가 보입니다. 그죠? 한 개가 또 보이죠? 두 개. 네. 어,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 딴 데 지금 했는데 여기 자, 세 개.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내가 아까 찾았습니다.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자, 네, 송이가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 그 보시면 다 갓들이 지금 다 안 폈죠. 갓이 안 펴 있는 어, 일 등급이나 이 등급, 삼 등급, 네, 요렇게 등의 품은 아닌데요. 여기서 이제 벌레 먹으면 이제 지금은 등의 품이나 그걸로 넘어가더라고요. 네, 사실 갓이 잘 안 펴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송이 대박 만났습니다. 네, 더 많이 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한 사백오십 고지고요. 네, 그리고 요 지금 밑에는 참나무고요. 요 위에는 자, 소나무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 낙엽들이, 이 참나무들이 빛을 가려줘서 약간적으로 살짝 햇빛이 들어오고 나머지는 안 들어와요. 네, 이런 곳이라 아직까지 땅이 그렇게 마르진 않았습니다. 지금 마른 땅에는 좀 힘들 거예요, 송이가 나오는 게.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낙엽이 많이 쌓여 있는 곳, 네, 그리고 이렇게 햇빛이 좀 안 드는 곳, 네, 그런 곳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네. 자, 항상 저는, 저는 좋은 것만 제가 이렇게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산쟁이가 되겠습니다. 자, 행복하세요.